산림청 국립수목원은 국립수목원의 광복 팔십 주년 기념사업에 공식 홍보대사인 서경덕 교수와 함께 시민 여든 명을 초청하여 국립수목원의 특별한 정원을 둘러보았습니다. 정원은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하여 과거 곰 사육장으로 활용되었던 공간을 재해석하여 자유와 해방을 주제로 공간을 채우고 있으며, 참여자들은 이 공간에서 광복 팔십 주년을 기념하는 태극기를 흔들었습니다. 과거 곰이 살았던 이곳은 곰이 떠난 자리, 숲의 정원으로 바뀌고 있으며, 곰의 시선에서 바라보고 곰이 자유를 찾아 떠난 콘크리트 구조물의 공간에 숲의 주인 나무, 풀, 바위, 토양, 미생물 등 이 다시 찾아오는 서사적인 의미를 담은 공간입니다. 정원은 실내와 실외 공간으로 구분하며 빛이 없는 정원, 해방 정원, 경계 정원, 숲 정원길 등 다양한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생식물과 주변의 돌, 나무 일부 철거한 콘크리트 폐기물을 재활용하여 정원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명석 국립수목원장은 아름다움, 기후변화 대응, 생물 다양성을 갖춘 정원뿐만 아니라 곰 사육장을 정원으로 조성한 것처럼 과거의 기록, 역사가 있는 공간도 정원이 될 수 있다며 국립수목원은 앞으로도 다양한 모델 정원 연구를 추진하겠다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이날 참여한 시민들은 우리 식물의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서와 물속 정원 습지를 만나다 특별 전시회를 함께 관람하고 천연 기념물 장수하늘소도 관찰하는 특별한 체험도 함께하였습니다. 한편 곰이 떠난 자리 숲의 정원은 구월 말 관람객에게 공개할 예정입니다.